지금 오늘 특강을 맡게 된, 어, 주식회사 케이디 헬스케어 스포애니의 박동규 본부장입니다. 예, 오늘 간단히 저희 회사 소개와 프랜차이즈, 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참고로 저, 제가 강의를 해본 적도 없고 이런 좀 많이 어설프고 저기 하니까 좀 그 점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간단히 첫 번째로 케이디 헬스케어 스포애니를 소개해 드릴 거고요. 두 번째는, 어, 스포애니 강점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저희 이제 스포애니 요번에 프랜차이즈 시스템 구축한 거 간단히 설명을 드리고 결과 발표를 보고 드리겠습니다. 예, 우선 저는, 어, 지금 케이디 헬스케어 스포애니의 박동규 가맹사업본부장입니다. 저는 지금 이 회사에서 지금 저희가 연혁이 이십 년 됐는데 제가 회사에서 한 지금 횟수로 십육 년 정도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저희 트레이너로 있었습니다. 알바생으로 이천팔 년, 이천팔 년에 제가 그때 당시 정확히 지금은 지금 시급이 얼-, 만 얼마인가로 알고 있는데 제가 그때 삼천팔백 원 받으면서, 어, 트레이너 생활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스포애니 지점장도 맡았고 <clears throat> 여러 가지 업무를 맡으면서 지금 저 얼마 전까지 스포애니, 어, 영업지원본부장 맡았고 지금 이제 가맹사업본부장, 그리고 지금 별개로 저희 헬스, 이 스포츠 관련해서, 어, 한국스포츠산업협회라고 사-, 산업협회와 그 다음에 한국체육협회 임원을 또 맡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회사 소개 드리겠습니다. 저희 지금 케이디 헬스케어고요. 얼마 전까지는 저희가 케이디 스포츠였습니다. 그래서 사명을 좀 더 광활하게 나가기 위해서 사명을 대표님께서 케이디 헬스케어로, 어, 상호를 변경하셨습니다. 저희가 건강한 세상을 만들어 인류를 행복하게 하는 이념을 갖고, 어, 사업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이 브랜드가 스포애니입니다. 스포애니는 이제 언제나 어디서나 누구나 편리하고 부담 없이 이용할 수 있는, 어, 스포츠 브랜드를 뜻하고 있습니다. 어, 우선은 회사명은 주식회사 케이디 헬스케어이고 저희 대표이사님은 김경덕 대표이사님입니다. 저희가 이제 설립은 이천삼 년에 사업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어, 스포애니가 아니라 대, 대표님 이제 개인 사업자로 했고 피트니스 존이란 브랜드로 성남의 일 호점 오십 평짜리 헬스장을 시작으로 이천삼 년에, 어, 스포애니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일 년에 저희가 시-, 법인으로 사업을 전환했습니다. 저희 업종은 이제 스포츠 센터 운영이고요. 그 다음에 경영 컨설팅을 맡고 있습니다. 작년 기준에 이천이십 년 기준에 매출액이 약 한 팔백칠십억 정도 나왔고요. 저희가 지금 직영점 구십사 개 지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 구십일 개가 보통 여러분들이 아시는 헬스장, 피트니스 센터로 구십일 개 직영점이 있고요. 세 개는 이제 여자분들 아실 거예요. 필라테스라고 필라테스 센터 세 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스포애니 본사, 그 다음에 현장에 있는 종사자 수는 약 천팔백 명 정도 되고, 지금 현재 유효 회원은 지금 현재 스포애니를 이용하고 계신 분들이 약 십오만 명 정도 이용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지금 저희가 이제, 어, 이용하고 계시고 누적 회원은 한 육십만 명 정도 넘게 지금 보유하고 있습니다. 저희 주식회사 케이디헬스케어는 국내 넘버원 피트니스 브랜드 스포애니를 운영하는 본사고요. 이천삼 년부터 개인사업자로 운영되던, 어, 헬스클럽을 법인 형태로 운영하기 위해서 설립한 회사입니다. 그리고 스포애니는 현재까지는, 어, 체인점이 아니라 오로지 다 직영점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부터 이제 저희가 프랜차이즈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릴 거고, 케이디헬스케어는 누구나 합리적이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피트니스 서비스를 보다 많은 사람들에게 제공하기 위해서 만든 회사고요. 그리고 스포애니는 우리 세계 제일의 피트니스 브랜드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어, 간단하게 히스토리입니다. 여기 지금 이천삼 년에 잘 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성남, 어, 분, 저기 경기도 성남시의 어, 태평동에 대표님께서, 어, 작은 엘리베이터도 없는 오 층의 헬스클럽을 오십 평짜리를 내시면서 이 스포애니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오 년 일 호점을 기점으로 해서 지금 이천이십 현재 기준 구십칠 호점까지 오픈한 상태이고, 나머지 이제 여섯 개 지점은 건물의 문제나 이런 것 때문에 저희가 일부러 폐업한 건 아니고 건물이랑 좀 안 맞는 것도 있고 건물주가 좀 나가야 되는 문제가 있어서 여섯 개는 예전에 좀 폐점한 상태입니다. 네, 그리고 스포애니의 강점입니다. 스포애니의 저희는 애니포 서비스라고 해서 첫 번째 anytime, 평일에 저희가 전지점 이십사 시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중 무휴고요. 아마 다녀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저희는 지금 명절에도 다 운영하고 있고, 어, 쉬는 날 없이 삼백육십오 일 운영하고 있습니다. Anyone, 누구나 부담 없이 합리적인 가격으로 이용할 수 있는 피트니스 센터입니다. Anywhere, 제일 강점입니다. 전지, 저희가 아마 다녀오신 분 아시겠지만 어디 지점을 끊으셔도, 어, 그 한 카드 하나로 전지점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뭐 이사를 가시든 어떻게 하든 되게 합리적으로 어디 지점을 이용할 수 있게끔, 어, 저희는 전지점 이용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anything, 다양한 운동 종목, 헬스뿐만 아니라 줌바, 요가, 필라테스, 피티, 덤벨, 체조 등 전문적인 강사로 <clears throat> 인한, 어, 지엑스 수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제 각종 특허나 경영 인증을 받았습니다. 고객관리 시스템, 어, 개인 운동관리 시스템, 헬스장 시스템, gym sharing 시스템, 비대면 트레이닝 시스템, 가상 memorial 서비스 제공 시스템을, 어, 특허를 보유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아이에스오 품질 경영 시스템과 환경 경영 시스템을, 어, 인증받고 있습니다. 아, 어, 두 번째로 이제 스포애니 강점에 대해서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안정적이고 확실한 수익 구조가 저희의 장점입니다. 아무, 여기 아시겠지만 백억, 백 개를, 백, 백여 개 가까운 거를 그렇게 쉽게 늘릴 수가 없습니다. 어느 정도 수익이 나오기 때문에 저희가 직영점으로 했었던 거고, 근데 이제 분명히 더 많은 회원과 더 저기, 더 고-, 많은 고객 확보를 해서 저희가 프랜차이즈를 이번에 선택했고요. 지점당 평균 매출은 약 한 일억 원 정도 나옵니다. 뭐 더 나오는 것도 있고 덜 나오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갖고 일, 일월 기준을 보니, 어, 순이익이 약 삼십 퍼센트 정도 저희가 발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이 년에 저희가 그때, 그때 당시엔 지점이 한 네 개 정도였습니다. 네 개 지점에 연간 매출 다 해서 한 십억밖에 안 됐는데 이천이십 년 현재는 구십일 개, 필라테스 브랜드 세 개로 해서 연매출 약 팔백억 원 이상 저희가 매출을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삼 년에 우선 저희가 지금 이천삼 년은 뭐 큰 문제가 없으면 지금 구십칠 호점까지 나갔기 때문에 백 호점 가-, 분명히 백 호점을 이번에 이룰 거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 연간 매출액은 한 천이백억 원 정도 예상하고 있고 충분히 돌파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백 개를 하다 보니까 정확한 상권 분석 시스템이 있습니다. 여기에 과학적으로, 어, 도입한 이 시스템을 가지고, 어, 현장, 현장 답사를 해서 점수를 매겨서 저희가 오픈하고 있습니다. 이 지금 여기 첫 번째 화면 같은 경우는 저희가 자사에서 쓰고 있는 전산 프로그램에 이 지금 이게 뭐냐면 회원이 등록하면은 다 여기 어디서 등록한지 다 찍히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유동인구나 이런 것까지 시스템으로 조사를 다 해서 적합한 제 넘버원 입지를 선택해서 스포애니가 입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체계화된 시스템입니다. 우선은 국내 최초로 보통 이제 헬스클럽 가시면은 보통 자체적으로 전산 쓰는 데가 많지 않은데 저희 같은 경우는 한 십 년 전부터 전산을 자체적으로 개발해서 매출 그리고 회원 관리 등, 어, 이런 걸 다 여기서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지점 어디 가서 가셔도 아까 전지점 이용이 가능한 이유가 어디 가서도 회원님들의 그 정보가 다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체계, 체계화된 시스템 두 번째는 저희가 지난 이십 년간 직영점 구십칠 호점 오픈 노하우가, 어, 한 번도 실수 없이 매끈하게, 왜냐면 헬스클럽이 타 업종에 비해서 좀 오픈하는데 좀 많이 까다로운 점이 있습니다. 건축법도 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체육시설법이라고 그런 몇 가지 법이 들어가기 때문에 되게 까다로운데, 저희 같은 경우는, 어, 몇 년 전부터, 아니, 한 오 년 전부터는 그냥 쉽게 오픈할 수 있게 시스템을 다 만들어놨습니다. 용도 변경, 시설공사, 교육, 기기장비, 인허가, 개점, 운영평가 지원을 해서 체계적으로 오픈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오픈뿐만 아니라, 어, 케이디헬스케어는 이제 교육도 많이 지금 전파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계신 분들도 만약에 지금 저희 회사를 입사를 하시면 일 년 안에 트레이닝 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출 수 있는 시스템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 우선 첫 번째로, 어, 매년 그 나라에서 진행하는 스포츠 지도사 보디빌딩 교육을 항상 진행하고 있습니다. 매년 사, 사월에서 오월에 필기시험이 지금 진행되고 있어서 저희 스포애니 입사한 인원이라면 누구나 다 교육을 받을 수 있, 있게끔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포츠 지도사 취득 후에, 어, 에이씨에스엠이라고 미국 의학회 인증된, 어, 씨피티 자격증이 있습니다. 거기, 거기도 이제 이론 교육을 다 진행되고요. 그리고 지금 대한민국에서 가장 사설, 어, 사단으로, 사설로 제일 오래된 코치 아카데미까지 저희가 모-, 모두 교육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여기 아이에프비비, 이거 좀 더 이게 외국의 이 보디빌딩 이 운동 프로그램인데 이것도 지금 인증받고 있고, 여러 가지, 어, 헬스, 헬스에 관한, 웨이트에 관한 운동 교육을 다 진행하고 있습니다. 거기뿐만이 아니라 저희는 이제 지점이 오면은 피트니스를 누구나 운영할 수 있게끔 피트니스 역량을 강화할 수 있는, 어, 운영관리, 조직관리, 고객관리, 매출관리, 마케팅, 오제이티 등 모든 교육을 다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티 기술이 저희는 이제 대표님께서 아이티 쪽에 많이 관심이 있으셔서 타 사와 틀리게, 뭐 지금은 뭐 다른 헬스클럽도 이제 어플로 많이 입장을 하는데, 저희 이제 핸드폰 여기서 이제 가입을 하시면 핸드폰로 어플로 다운받아갖고 입장 체크를 할 수 있게 지금 되어 있고, 어, 그 다음에 무인으로 결제할 수 있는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각종 어플에는, 어, 회원카드뿐만 아니라 운동 정보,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정보들이 있고, 그리고 여기 지금 보면은 여기 혼잡도 안내 시스템이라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보통 여기 계신 분들 헬스클럽 많이 다녀보셨을 거예요. 그럼, 그러면 한 여덟 시에서 한 열 시에 가면 사람들 되게 많지 않습니까? 그럼 여기에 저희는 어플에 그 지점에 현재 운동이 몇 명 하는지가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전 지점 한 어플로 다 확인하기 수 있게 좀 고객들이 가서 운동을 좀 편안한 시간에 하실 수 있게 최대한 그 고객들 저희가 설문 받아갖고 바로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그리고 저 이제 저희가 스포애니 아까도 말, 첫, 첫 번째 말씀드렸지만 오직 직영점만 고수하다가 저희가 올해부터 프랜차이저 프랜차이즈 사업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장, 여기서 보면 이제 오직 직영점만 고집하던 이제 스포애니가 왜 프랜차이즈를 했을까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더 많은 회원들에게 더 큰 가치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함입니다. 두 번째는 사업 노하우를 공유해서 더 많은 성공 기회 제공을 위해서 어, 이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는 지금 해외 피트니스 시장에, 지금 해외 같은 경우는 피트니스 시장이 되게 트렌드가 많이 발전되어 있습니다. 어, 미국이나 어, 일본 같은 경우 헬스클럽에 거의 뭐 한 천, 천여 개 가량 있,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저희도 어, 프랜차이즈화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선은 저희 같은 경우는 장점이 좀 있습니다. 보통 아마 프랜차이즈 지금 교육 받으실 때 보면은 보통은 일에서 백을 만듭니다. 이, 이 첫 번째 가맹점, 아, 첫 번째 본사가 있고 가맹점이 구십구 개가 돼서 거의 백 개를 만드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백 개에서 시작하기 때문에 이 과연 이 개수가 이 얼마만큼 늘어날지도 미지수고, 그만큼 안정적으로 실패 없이 프랜차이즈 사업을 할 수 어, 있다는 확신을 갖고 출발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퀴즈 한번 내겠습니다. 저희가 스포애니 프랜차이즈 시스템을 구축했던 기간이 얼마나 걸렸을까요? 손 들고 한번 발, 말씀해 주세요. 맞히신 분한테 이용권 드립니다. 예.
오, 오 년?
다운.
사 년?
다운.
육 개월.
Up.
일 년?
육 개월에서 up인데 어떻게 <laughs> 다운.
일 년.
자, 이제 그럼 일, 육 개월에서 일 년 다운이니까 맞아요.
팔 개월.
오. 박수 한번 주세요. 어, 천재네. 전화 전화번호 받아서 삼 개월 이용권.
쉬는 시간에 저한테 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바로 주세요. 그리고 이게 시스템 구축이 좀 길었던 이유가 저희 같은 경우 막 지금 이십 년을 사업하다 보니까 솔직히 시스템이 많이 없었어요. 그냥 여태까지 감으로 했고 머리에 든 걸 가지고 얘기하다 보니까 설명을 못 하겠더라고요. 저도 여기서 십육 년이 됐는데 여기 계신 분, 오늘 만약에 여기 계신 분들도 저한테 물어보면 솔직히 바른 답변을 해드릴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어요. 머릿속에서 그날그날 튀어온 걸 가지고 제가 항상 사업을 해왔는데 어떻게 또 대표님하고 운 좋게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근데 그걸 끄집어내려니까 와, 이거 보통 일이 아니더라. 이거 한두 달에서 될 수 있는 문제가 아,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요번에 컨설팅을 받으면서 모든 그 이십 년 된 노하우를 다 끄집어내기 시작했고 문서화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전에는 이제 직영점으로 시스템 이제 체계화를 아까 말씀드린 체계화가 상권 분석, 사업계획서, 뭐 가맹 안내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이 옛날에는 문서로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날 그날 필요한 엑셀 파일, 간단한 메모장 가지고 운영하던 걸 전에 없던 시스템을 모두 여기 갖춰 있는 표준화 작업을 이번에 진행을 했습니다. 구축 결과를 잠깐 보고드리겠습니다. 옛날에는 여기서 아까 지금 초반에 만든 감과 촉으로 출점지를 확정해오던 저, 저랑 대표님 이렇게 있으면서 있었는데 프랜차이즈 과정을 준비하면서 객관적인 상권 기준을 마련했고 스포애니만의 입지 표준 정립을 확립했습니다. 원래 그전에도 좀 어느 정도 있었는데 그거는 이제 보통은 제 눈과 대표님 눈으로 오픈을 좀 했어요. 어느 정도는 뭐 인구수도 당연히 기본적인 걸 조사했지만 그렇지 않게 정확한 분석을 하지 않고 어, 시스템적이 아니라 이 사람이 분석한 거랑 저 사람이 분석한 게 좀 달랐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가지고 이번에 다 통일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새로 만들어진 저희 사업계획서 지점을 이제 오픈 나가기 위해서 어, 입점 후보지의 정보, 그 다음에 도면, 그 다음에 주요 상권, 뭐 거기가 뭐 번화가면 번화가, 오피스텔 촌이면 촌, 아파트 촌이면 촌 이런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사람들이 어디로 제일 많이 다니고 유동인구가 어떻고, 그 다음에 경쟁업체가 어떻고, 어, 금액이 어떻고, 전체적인 상권 점수표를 진행해서 적합한 점수를 맞은 데만 오픈을 출점을 하고 있습니다. 전에도 있었는데 이렇게 딱 체계화적이지 않았어요. 그냥 어떤 사람의 기준을 갖고 그냥 편하게 보고서를 만들었는데 이번에는 정확한 기준을 갖고 이번에 사업계획서를 이렇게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옛날에는 기구도 그냥 대표님하고 여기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오래됐으니까 뭐, 더, 뭐 어떤 기구, 웨이트 기구, 뭐 레, 레그 프레스 넣자, 뭐뭐 넣자, 머릿속에 다 있다 보니까 그렇게 했는데 저희는 요번에 그 저희 들어가는 기구들도 다 매뉴얼을 했고 기본 이 몇 평에는 이 기구가 열 개, 열두 개 뭐 이렇게 들어가는 이걸 정확히 정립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매뉴얼로 다 저희가 들어가는 기구들 매뉴얼로 다 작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옛날에는 저희가 부-, 아마 여기 다녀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저희가 말은 구십일 개고 직영점이긴 한데 카페베네나 스타벅스나 이런 것처럼 막 완전히 통일이 하나 돼 있진 않아요. 막 어떤 데는 십 년 전에 오픈했고 어떤 데는 지금 오픈하다 보니까 분명히 색도 다르고 트렌드를 좀 바꿔나갔어요. 기구도 좀 다릅니다. 그래갖고 최근 지점들이, 최근 지점들은 되게 좋은데 구지점들은 좀 가시면 좀 조금은 실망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얼마 전에 저희가 시즌 투라고 해서 전 지점 업그레이드를 다 시켜놨습니다. 그래도 구지점들은 그 뭐 지리적인 요건이나 건물적인 요건이 좀 안 좋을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보통은 인테리어 할 때도 저, 저희 나가는 점장들, 대표님, 인테리어 팀장이 그냥 머리 싸매갖고 아, 요번에는 이 조명이 좋을 것 같은데 요번에는 저 효과 줘보자를 그냥 머릿속으로만 그때 감으로만 했었는데, 요번에 저희가 고객들 대상으로 인테리어 설문을 받아서 어, <clears throat> 거기에 맞게 인테리어 매뉴얼을 잡았습니다. 전문 업체를 사용해서 지금 요번에 스포애니 아마 지금 다녀보신 데랑 많이 다를 거예요. 좀 젊은화되게 많이 시스템적으로 많이 입혀놨습니다. 앞으로의 그러니까 스포애니의 최근에 오픈한 지점들의 모습이 어, 이렇게 될 거라는 거,
Oh, baby. Uh-huh. Just another lonely day waiting around for you. I don't think I can stand the pain. Mm-hmm. Just another lonely night. Oh, baby, what am I gonna do? I don't think I can stand the pain. When you're gone, I get so lonely. I just wish that you were here so you can hold me. But you've been gone so long. You've been gone so long, so long. Ever since you went away, though my heart is still with you, I am weak and my body's pain. Putting right through what I don't want to. I've been patient and tried to wait, counting months.
이런 걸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프랜차이즈를 하면서 보통 헬스 그 업종 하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보통 프랜차이즈 시작하는 분들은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 회사 생활 하다가 갑자기 뭐 치킨집을 해야 될지 뭘 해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저희 이제 본사에서는 이십 년간 여태까지 운영한 노하우를 가지고 지금도 해당 점장들 처음에 오는 초보자 직원들을 다 교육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맹점주 또한 어, 스포애니 운영을 할 수 있게 점포 업무 프로세스와 청결 위생관리, 시설 안전관리, 운동기구 사용법, 그리고 저희 아까 전산 시스템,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개인정보 보호나 여러 가지 법적인 문제까지 다 교육해드리고 있고, 인사노무관리, 직무별, 어, 왜냐면 오전 직원이 있고 오, 오후 트레이너가 있고 점장이 있고 총괄팀장이 있는 그 직무별로 할 수 있는 업무들을 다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뿐만 아니라 서비스 관리랑 어, 세, 세무회계, 홍보 마케팅, 판매 촉진까지 저희가 했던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이럴 때는 이렇게 잘 된다라는 그 노하우를 어, 가맹점주님들한테 어, 다 전파하기 위해서 다 이런 교육 시스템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근데 웃긴 건 이제 지금 프랜차이즈 시스템하고 스포애니 시스템을 보니까 어렴풋이 저희가 나름 프랜차이저처럼 하고 있었더라고요. 옆에는 프랜차이즈라고 써 있는 데는 보통 이제 프랜차이즈 교육할 때 운영요원, 뭐 부점장, 점장, 개점요원, 개점팀장, 뭐 슈퍼바이저, 알에프씨를 거치는 뭐 이거를 있는데, 저희도 마찬가지로 트레이너에서 피티팀장, 총괄팀장, 지점장, 오픈 지점장, 개점 담당자, 지부장, 본부장까지 약간 유사한 게 맞춰져 있고, 거기에 이제 요번에 저희가 프랜차이즈 시스템을 입혀서 좀 변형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포애니만의 운영률의 청결 관리나 안전관리, 매출관리, 가맹 점주교육 시스템을 관리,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슈퍼바이저가, 저희 이제 슈퍼바이저가 그냥 보통 일반, 일반 아무나 이렇게 뽑는 게 아니라 저희 슈퍼바이저 같은 경우는 최소 오 년 이상, 십 년 이상의 어, 지점장 출신, 지부장 출신으로 어, 구성이 되어 있어서 아, 여기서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이 운영하더라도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게끔 어, 저희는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희가 원래는 없었습니다. 이게 부-, 이번에 컨설팅 받으면서 그리고 프랜차이즈 도입하면서 부진 그 지점의 원인을 많이 파악하진 않았어요. 그냥 왜 거긴 매출이 안 좋니? 왜 등록이 안 좋니? 왜 피티가 안 나와? 왜 사람 못 뽑아? 그냥 말로만 하고 개선하겠습니다. 뭐 요러, 요렇게 좀 됐는데 요번에 저희가 프랜차이즈 컨설팅을 받으면서 씨알에스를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그래서 전방 기능과 중앙 기능, 후방 기능, 종합 내용을 다 평가해서 어, 거기에 왜 그렇게 부진한 건지 그리고 뭐가 잘못된 건지에 대해서 시스템적으로 어, 저희가 어, 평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요렇-, 여기는 이제 간단하게 이제 평가한 이 항목들이 있습니다. 뭐 앞에 뭐 입구나 그 다음에 지금 뭐 홍보는 어떻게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뭐 지점에 어떤, 어떤 점을 좀 지저분하고 뭐 안 좋은 점에 대해서 다 평가를 해서 문제점을 계산 점수를 매겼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잘못된 것들, 솔직히 저, 전에 같은 경우는 아마 여기 헬스클럽 다녀보시면 아, 아시겠지만 이 유니폼 입고 있는 친구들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그, 이 사람이 트레이너인가 누군가 말을 걸어야 되나 이런 걸 모르기 때문에 그거, 그거에서 이번에 보완해서 저희가 이십 주년을 맞이해서, 어, 저 유니폼, 전지점 유니폼 다 개선을 했고, 그리고 아마 상담 받아보셨겠지만 그냥 종이로 막 찍찍 그어서 뭐 쓰고 이랬는데 저희가 양식지도, 어, 새로 완벽히 좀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상담 매뉴얼도 지점마다 좀 달랐습니다. 금액은 다, 금액은 같았는데 설명하는 좀 스킬이 다 틀리기 때문에 그거를 모든 걸 다 취합해서 저희가 리플렛으로 이번에 제작을 하게 되었고, 그리고 데스크에 뭐 이렇게 지저분한 것들도, 어, 매뉴얼로 해서 절대 놓지 않게끔 이번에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프랜차이즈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이십 년간 노하우를 하다 보니까 매뉴얼이 약 한 천 페이지 가까이 넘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어마어마한 지금 작업을 했고, 여태까지는 암묵지였습니다. 저희는 암묵지였는데 그걸 요번에 형식지로 많이 바꾸는 작업을 했고, 앞으로도 지금 좀 더 개선 수정하고 있습니다. 그래갖고 저희는 대한민국 일 등을 넘어서 세계 일 등으로, 헬스클럽 일 등을 넘어 헬스케어 일 등으로 아직 갈 길이 험난한데 저희는 많이 여기 계신 분들이 좀 응원해 주시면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